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63세가 된 여자입니다. 제 사연은 아니고 제 딸 이야기인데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뭔가 다른 엄마들처럼 친밀하게 지내지도 못했기도 해서 얼굴 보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워 딸이 자주 듣는 여기에 사연을 보냅니다. 남편과는 일찍이 사별을 하고 딸아이가 7살이 되던 해 홀몸이 되었어요. 뭐든 닥치는 대로 해야 했던 시기였죠. 학력도 중졸이고 컴퓨터도 못하니 일할 수 있는 곳이라고는 식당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 친정 부모님이 손맛이 좋으셔서 반찬 가게를 하셨는데 저도 어릴 때부터 자주 요리를 해먹었고 솜씨 좋은 부모님이 해주시는 밥을 먹어서 그런지 처음엔 주방일만 하거나 서빙하는 식당에서 일을 하다가 우연하게 요리를 해줬더니 다들 좋아라 하셔서 덜컥 조리사가 되었답니다. 그러던 중 중학교 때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저희 식당에 와서 우연히 화장실 가는 길에 마주쳤어요. 저녁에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더니 너만 괜찮다면 우리 집에서 나랑 내 남편 밥 챙겨주는 건 어떻니? 나도 일을 하다 보니 음식에는 영 소질이 없어서 여태 친정엄마가 좀 도와주셨는데 최근에 돌아가셔서 사람을 구해볼까 하고 있었거든. 라고 말을 하며 친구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저도 친구가 제시한 조건들이 꽤나 마음에 들었고 여기 식당에서 일하는 것보다 환경도 좋을 것 같아 그러기로 했습니다. 다행히도 제 친구와 그 남편은 건물도 여러 채 있기도 했고 교수를 하던 사람들이라 정말 교양 있고 어떻게 보면 저는 밥 차려주는 식모 같은 사람이지만 존중해 주시는 것이 느껴져서 너무 좋은 일자리라 생각했어요. 그렇게 5년 정도 일을 하다 보니 친구가 출퇴근하기도 힘들 거고 월세 내기도 힘들 텐데 2층에 사는 건 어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2층에 세를 내주고 있지 않았어? 라고 제가 물어봤더니 친구가 거기 이번 달까지만 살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거든. 근데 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단 차라리 너가 거기 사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라고 친구가 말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너무 좋았어요. 말이 2층이지 정말 넓고 비싼 곳이라 꿈에도 못 꿔본 것이었거든요. 본인들이 살고 있는 1층에 비하면 인테리어나 이런 게 잘 되어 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살고 있는 월세방에 비하면 정말 궁궐 같은 곳이었답니다. 그렇게 저는 2층에 들어와 살기 시작했죠. 제 딸아이는 어느덧 자라 중학교에 들어가기 시작했고 친구에게도 고등학생 아들이 있었어요. 친구네 부부는 집안끼리 이미 약속된 사이여서 일찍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집에는 출입문이 두 군데가 있었는데 작은 쪽문과 큰 대문이 있었죠. 2층은 쪽문으로 드나들기가 더 편해서 저는 그쪽으로 드나들었는데 딸아이는 꼭 그 대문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쪽문이 더 가까운데 왜 거기로 들어오냐고 딸아이에게 애들이 지나가다가 우리 집인 줄 알면 어떡하려고 그래. 쪽문으로 들어오렴. 이렇게 말을 했더니 사춘기가 바짝 든 우리 딸은 들은 채 만채하며 가버렸어요. 어느 날은 우연히 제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려고 대문 쪽에 서 있었는데 딸아이가 친구들에게 우리 집이야. 나중에 초대할게. 라고 이야기하며 들어오다가 마주쳤습니다. 저는 손목을 끌고 집으로 올라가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우리가 이 집에 이렇게 공짜로 사는 것도 어딘데 그러다 들키면 어쩌려고 그러냐? 라고 화를 내버리고 말았죠. 그러더니 제 딸은 내가 여기서 살고 있는 건 맞는데 내가 틀린 소리 했어? 라며 바락바락 대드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혹시나 친구네 부부가 들으면 오해할까 싶어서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했어요. 그때부터 딸아이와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딸아이가 사이가 멀어지는 줄도 모른 채 다른 일도 시작했는데 식모살이만으로는 돈을 많이 모으기가 어려웠기 때문이었죠. 점심 저녁을 챙겨주고 밤에는 대리기사를 픽업해주는 일을 했어요. 생각보다 정말 많이 벌었죠. 제 친정 부모님이 반찬 가게를 하셔서 배달을 많이 하시다 보니 제가 도와드리게 되었거든요. 저는 차를 일찍이 몰게 되어서 운전은 꽤나 능숙하게 하는 편이었습니다. 또 그때는 더 젊었으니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밤낮 없이 일을 하다 보니 어느 정도 돈을 모았습니다. 그때쯤 우리 딸아이는 대학교를 들어가게 되었고 여태 모은 돈을 조금씩 조금씩 깨가며 학비를 대었죠. 그러던 딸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며 대학교를 자퇴해버리고 사업을 시작해버렸어요. 저는 절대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딸아이를 앉혀놓고 요즘엔 대학 졸업장은 기본으로 있어야 하는데 내가 너 졸업시키려고 그렇게 밤낮 없이 일하면서 돈을 모았는데 어떻게 그걸 엄마한테 한마디도 없이 그만둘 수가 있어? 했더니 딸아이는 이제 가난한 거 지긋지긋하다고. 내 손으로 내 돈 벌어서 이런 으리으리한 집에서 살 거야. 앞으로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마는 신경 안 써줬으면 좋겠어. 하며 그냥 나가버리는 겁니다. 언젠가 한 번은 쫓아나가보니 공인중개사 회사를 차렸더라고요. 알고 보니 대학교 자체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준 돈을 몰래 모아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고 여러 집을 돌아다니며 공부를 했다고 하더군요. 못난 엄마도서 우리 딸이 저런 삶을 선택했나 싶었어요. 마음이 미어지더라고요. 나랑은 다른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악착같이 벌어 학비를 마련한 건데 왜 그런 선택을 한 건지 딸이 이해가 안 되기도 했지만 제가 또 뭐 해준 게 있다고 이제 와서 엄마 노릇 한다는 것도 웃긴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딸아이는 공인중개사를 차린 후로 집에 오는 날도 적어졌어요. 그렇게 딸은 어느 순간부터 이 지역에서 알아주는 공인중개사가 되었죠. 아무래도 부자 동네다 보니 중개비도 다른 곳에 비해 몇 배 이상은 받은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딸은 5년 정도 일을 하고 나더니 친구네 부부 근처에 정말 좋은 집을 구했고 저는 그 집으로 이사를 했었어요. 친구네 부부는 진심으로 축하해줬어요. 딸아이는 그날 그 부부에게 큰 꽃다발을 안겨주더라고요. 항상 응원해주셔서 고맙다고 나보다 더 사이가 좋아 보이는 것 같아 정말 서운했지만 친구네 부부가 제 딸에게 정말 잘해주었거든요. 친구네 부부에겐 원래 딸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희귀병을 앓고 있어서 일찍 떠나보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딸을 정말 잘 챙겨줬어요. 그렇게 집이 멀어져도 자주 왕래하며 지내더군요. 저도 딸 덕에 좋은 집에서 사모님 소리도 들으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 앞에서 딸아이가 남자친구처럼 보이는 사람과 안고 있는 게 보였는데 내심 사위가 되지는 않을까 하며 마음 한켠이 들뜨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딸도 이제 나이가 먹어 결혼 적령기이긴 하거든요. 밤이긴 했지만 전등이 밝은 곳이어서 남자 얼굴을 자세히 보자마자 소스라치게 놀라버렸어요. 제 친구네 부부 아들이었거든요. 정말 심장이 내려앉더라고요. 딸아이는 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제 얼굴을 보고는 당황해했고 저는 딸아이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죠. 딸아이가 입을 열었어요. 엄마는 당연히 몰랐겠지. 나는 고등학생 때부터 오빠 좋아했어. 나랑은 다르게 귀티가 났고 늘 매일 좋은 옷을 입고 기사가 태워다 주는 차를 타고 학교를 왔다 갔다 했어서 선망의 대상이었어. 그러면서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오빠를 남몰래 짝사랑했어. 좋아하게 된 이유가 있었어. 그날도 어김없이 새로 사귄 친구들에게 우리 집이라며 대문 앞에 있었는데 오빠가 차를 타고 내리더라고. 근데 오빠가 눈치를 챘는지 나 무안하지 않게 내려서 다른 집으로 들어가는 척했어. 나는 너무 부끄러워서 들어가서 미안하다고 사과했더니 오빠는 같이 살고 있는 건 맞는데 뭐 하면서 들어가 버리더라고. 이야기하는 딸을 보니 정말로 좋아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딸은 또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렇게 바라만 보다가 어느 날 우연히 밥 먹으러 오라는 엄마 친구 이야기에 1층에 내려가 밥을 먹고 있는데 엄마 친구가 오빠한테 비슷한 집안끼리 만나면 좋겠다. 우리 우진이는 의사니까 같은 의사 만나면 말도 잘 통하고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오빠는 그냥 말 잘 통하기만 하면 되지 이러더라고.
그때 마음 먹었어. 내가 돈을 정말 많이 벌어서 학력은 몰라도 오빠랑 비슷한 집안이 되어야겠다고. 그렇게 이 집을 들어오고 나서 용기 내 오빠에게 데이트 신청을 했어. 오빠는 좋다고 했고 그 뒤로 쭉 만나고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다 해주었습니다. 저는 걱정되는 게 너무 많았습니다. 제가 어려울 때 도와줬던 친구지만 왠지 사돈이 된다고 생각하면 그 친구가 반대할 것만 같았거든요. 친구는 늘 제게 아들 이야기를 하면 저렇게 귀하게 키운 아들이라 누구에게 주기도 아까울 것 같다고 입버릇처럼 이야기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로 정말 좋은 집안에 갔으면 좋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딸에게 그냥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다 했어요. 마음은 아프지만 저 집안에서 널 반겨줄 것 같으냐고. 친구 딸이니까 좋아해 준 거지 며느리라면 이야기가 달라질 거라며 어르고 달랬습니다. 그런데 딸은 엄마는 또 그렇게 이야기할 줄 알았어. 엄마는 한 번도 내 입장을 생각 안 해주지? 하며 나가버렸습니다. 그렇게 나가서는 집에 돌아오질 않더라고요. 전화를 해도 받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3일이 지나고 친구에게 전화가 왔는데 혹시 우리 아들한테 전화가 왔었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철렁했어요. 설마 했죠. 그래서 덜덜 떨리는 목소리로 왜 우진이 일 가지 않았어? 라고 물어보니 제 친구가 펑펑 울면서 이야기하길 우진이가 집에 안 들어온 지 3일째인데 방에 보니 자기를 찾지 말라고 하더라고 하면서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 며칠 전에 뜬금없이 엄마는 내가 갑자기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는데 그냥 홀어머니 아래에서 살아온 사람이라면 어떨 것 같아 라고 묻길래 안 된다고, 너 살아온 인생이 아까워서 정말 좋은 집안으로 보낼 거라고 엄마만 믿어달라고 이야기했어. 그 이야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어떤 여자가 꼬드겼는지 몰라도 순진한 우리 우진이가 이상한 여자한테 넘어간 것 같아 라며 저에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저는 덜덜 떨리는 마음을 가라앉히며 일이 있으니 나중에 다시 통화하자고 했죠. 하늘이 노래지는 느낌이었어요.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까 했는데 며칠 후 사단이 났더군요. 제 친구가 제 딸을 데리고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 놀란 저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무슨 일이냐고 하니 처음 보는 친구 눈빛이었어요.
살쾡이같이 뜨며 저에게 너는 알고 있었다며. 내가 널 어떻게 대했는데 나한테 이렇게 배신을 해? 둘이 만나는 거 알고 있었다며? 하며 악을 지르는 겁니다. 저는 일어날 일이 일어났구나 싶었습니다. 친구에게 무릎을 꿇고 싹싹 빌었어요. 미안해. 나도 한 지 얼마 안 됐어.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하나 나도 너무 힘들었어. 미안해 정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딸아이가 제 몸을 일으키면서 제 친구에게 아줌마, 그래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절친한 친구 아니셨나요? 제가 못 만날 사람 만난 것도 아니고 저도 이제 능력 있고 집안도 비슷해요. 근데 왜 안 되는 거예요? 라며 딸이 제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제 친구가 딸에게 돈이 많다고 사람 수준이 비슷해지는 건 아니야. 가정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알아? 미안하지만 아빠 없이 자라온 며느리 거둘 생각은 꿈에도 안 해봤어. 절반짜리 가정에서 자라왔는데 제대로 된 가정이 꾸려질 것 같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 그런 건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결핍된 채로 살아가는 거야. 라며 쏟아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제 친구가 절 보면서 역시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더니 내가 설마 너한테 이렇게 뒤통수를 맞을지 누가 알았겠어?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라며 소리치고 나가버렸습니다. 딸아이는 며칠 동안 방 안에 콕 하고 박혀서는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다른 사람처럼 일만 하더라고요. 걱정되는 마음에 조금 더 마음을 추스려라 했는데 몇 달 여행을 다녀오겠다고 하길래 보내줬죠. 그런데 그 몇 달 후에 아이를 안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를 맡기고는 또 출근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 사이에 그 친구네 아들의 아이를 낳았더라고요. 내 딸을 닮아 똘망똘망한 눈에 우진이를 닮은 콧망울이었어요. 전 몇 번이나 망설이다가 아이를 안고 그 친구네를 찾아갔는데 우진이도 마침 있더라고요. 우리 딸이 너네 집 손녀를 낳았다고 내 딸은 미워하더라도 이 아이만은 낳았다는 소식을 전해주고 싶었다고 하니 그 친구가 누구 손녀라고? 나는 모르는 사람이야. 그러니 모르는 아이 데리고 나가! 라며 보내버렸습니다. 우진이는 제 뒤를 쫓아와 한번 안아보겠다고 하면서 안더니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제가 꼭 다시 돌아갈게요. 아이가 생겼으면 책임져야 하지 않겠어요? 라고 말을 하고는 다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우진이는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부모님은 설득한 거냐고 물어보니 다시는 얼굴 보지 않기로 약속하고 나왔다고 하더군요. 괜찮겠냐고 물어보니 내 딸이 있는데 어떻게 모른 척하겠냐며 그게 사람이냐고 하면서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되었습니다. 딸아이는 처음에는 당황스러워하며 나가라고, 당신 가정으로 가버리라고, 이 아이는 내가 키울 거라며 몰아세우더니 꿋꿋한 의지를 보이는 우진이의 모습에 이제는 못 이기는 척하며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평화로운 순항을 하는 듯 보이던 저희 집에 재정난을 겪으며 휘청해버렸어요. 딸아이가 어느 때와 다름없이 중개일을 하러 나갔다가 사기를 당한 것이죠. 주인분이 이미 다른 사람과 계약했던 집인데 저희 딸아이에겐 계약하지 않은 집처럼 소개시켜 주었고 서류상으로도 별 이상이 없어서 다른 분하고도 이중 계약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집주인은 돈만 챙기고 도망가버렸고 저희 딸에겐 철저히 조사해보지 않았다는 책임을 물어 거금의 합의금을 물어주어야 했습니다. 당연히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도 나가야만 했었죠. 그렇게 우리 네 식구는 다시 월세방으로 몰렸습니다. 딸아이는 이미 그렇게 소문이 나버려 계약하러 오지 않더라고요. 신뢰가 자산인 중개업인데 이렇게 되어버리니 아무도 찾질 않았습니다. 우진이도 부모님이 차려주신 개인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집을 나온 후로 거기도 그만두게 되어 육아를 맡고 있었던 터라 의사일도 제대로 못하고 있었거든요. 워낙 오냐오냐 커서 그런지 본인이 스스로 뭔가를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생활하다 보니 우진이는 점점 저랑 딸을 원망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부모님 밑에 있었으면 의사로 떵떵거리며 살고 있었을 건데 이렇게 된 처지를 딸과 저에게 불평불만하며 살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더 이상은 같이 못 살겠다고 부모님께 돌아가겠다고 가버렸습니다. 쪽지 한 장만 남긴 채로 말이죠. 그때부턴 저도 딸아이도 피폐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한편으론 정해진 운명이 있었나 싶기도 했습니다. 가난을 타고난 저희 모녀가 그걸 어기고 잘 살아보려고 해서 가난이 다시 저희를 부르는 것만 같이 느껴졌습니다. 남은 돈도 점점 떨어지고 그렇게 1년을 간신히 버텼더니 그래도 좀 가지고 있었던 돈도 다 떨어져 버렸고 라면으로 한 끼 한 끼 겨우 먹고 살아가고 있었네요.
딸아이는 알코올 의존증이 심해졌습니다. 우진이가 그렇게 집을 나간 뒤로 자기는 틀렸다고, 엄마 말이 다 맞았다고, 엄마 말을 들었어야 했다며 자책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무기력하게 보내다 보니 삶의 희망도 옅어지다 못해 꺼져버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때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고 딸아이가 어기적거리며 문을 열어더니 혹시 중개사 하던 유진 씨가 맞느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딸아이는 무슨 일이시냐고 물었고 여기 지역에서 가장 오래 일했던 중개인이 필요했다고, 근데 알아보니 사기 혐의에 억울하게 엮이셨다고 들었다고 그러면서 본인을 공인중개사 회사를 운영 중이고 유능한 중개사들을 모으는 중에 유진 씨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며 같이 일해보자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딸아이는 걱정을 하며 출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제 딸아이는 다시 재기에 성공했어요. 딸아이의 평판은 좋아졌습니다. 오히려 그 전보다 더 좋아졌죠. 그런 억울한 누명을 쓰고도 악착같이 살아온 워킹맘으로 이미지 메이킹에 성공했고 그 전보다 두세 배 더 많이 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그 전보다 더 좋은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했어요. 그렇게 안정적으로 흘러가던 나날 중 장을 보러 나가던 제가 우진이를 마주쳤습니다. 그냥 저는 그렇게 우진이를 지나치려고 했는데 우진이가 제 손을 붙잡으면서 어머니, 잘 지내셨나요? 안 그래도 찾아보려고 가던 중이었어요. 염치가 없지만 잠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에 집으로 우진이를 데리고 왔는데 우진이는 집을 천천히 둘러보더니 역시 유진이는 정말 멋진 여자네요. 저는 평생을 따라가도 유진이처럼은 못 살 것 같아요. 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진이에게 그동안 잘 살았어? 왜 이렇게 얼굴이 수척해 보이니? 부모님은 잘 계시고? 물어봤더니 그동안 있었던 일을 자세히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무진이는 저에게 사실 그때 무능해 보이는 저에게 너무 화가 났어요. 집안이 그렇게 풍비박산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요. 그래서 더 이상 짐이 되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집을 나가 노가다를 시작했어요. 그래도 젊으니 뭐든 할 수 있겠다 싶었죠. 그런 게 평생 몸 쓰는 일을 안 해봐서 그런지 정말 여태까지 살면서 그런 말들을 처음 들어봤어요. 라며 하하 웃더니 매일 모범생이라며 칭찬만 듣던 제가 그곳에서는 쓸모가 없는 놈이더라고요. 몸만 멀쩡하지 할 줄 아는 게 없다며 매일 구박만 받았어요. 라며 웃으면서 말을 이어나가더라고요.
그렇게 1년을 하다 보니 정말 많은 돈을 모았어요. 그 돈으로 빚이 아직 더 많긴 하지만 대출을 받아 개인 병원을 조그마한 곳에 차렸죠. 그렇게 혼자 홍보도 하고 입소문도 조금 나기 시작하니 부모님께서 찾아오더라고요. 이런 곳에서 지냈냐고 하더니 그 전에 제가 운영했던 병원 건물을 주시고는 그래도 가장인데 이런 곳에서 제대로 된 돈이나 벌겠냐며 그렇게 말하시고는 가버리셨어요. 우진이는 또다시 너털웃음을 지으며 말했어요. 저도 나름 성공했다고 유진이를 찾으러 갔더니 이름만 대도 아는 공인중개사가 되었더라고요. 저는 평생 유진이 못 따라잡을 것 같아요. 말을 하고 나서는 제 손을 잡으며 어머니, 저 다시 받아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우진이의 손을 잡으며 우리 딸에게 먼저 허락을 받는 게 낫지 않겠어? 너랑 같이 살 사람은 우리 딸이잖아. 라고 이야기를 했고 둘은 그동안에 서로 힘든 이야기들을 자기가 더 힘들었네 서로 내기하듯이 말하더니 다시 합치기로 했습니다. 다시 저에게도 봄이 찾아왔네요. 가난이 저를 끌고 가는 것처럼 보이던 세월들이었는데 지금은 행복이 저를 끌고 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동안 힘들었으니 이제 그만 힘들라고, 그래서 제가 좋은 곳으로 가려나 봐요. 그렇게 다시 합쳐서 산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에게 암이 찾아왔어요. 시한부 선고를 받았죠. 길면 6개월이다나 뭐라나. 딸과 우진이는 제 얼굴만 보면 울어요. 고생만 하다 간다고요. 근데 저는 제 딸과 우진이 때문에 더 행복했어요. 그래서 복받아 천국에 빨리 가는 거라고 했죠. 늘 나를 모시느라 제대로 된 신혼생활도 못했는데 딸아이에게 그런 시간들을 너무 늦게 준 것 같아 미안하기도 하네요. 다른 모녀처럼 살아오질 못해서 그런지 이 말을 하려니 목이 메어서 여태 미루며 말을 못했어요. 딸아, 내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엄마가 먼저 가서 하늘의 좋은 기운들 다 끌어모아서 우진이랑 우리 손녀 하은이에게 다 밀어줄게. 그러려고 엄마가 먼저 가 있는 거니 너무 마음 아파하지도 말고 마음 쓰지도 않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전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